사순절 22번째 날 묵상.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인간은 배움을 통해 지식을 쌓고 안목을 넓힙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죽을 때까지 많이 배우려고 경험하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아느냐보다 얼마나 정확히 아느냐입니다. 인터넷이 일상화되며 검증되지 않은 지식들이 많이 쏟아졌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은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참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신앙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이단은 이런 정보의 홍수를 이용하여 자기들의 논리를 참인 것처럼 포장하며 그릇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율법 우선이라는 잘못된 습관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길 되신, 진리 되신 예수를 부정하고 배척하여 결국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것이 정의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길이요 생명입니다. 우리는 그 길 위로만 걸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참이기 때문입니다. 혼란한 시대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진리가 명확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삶은 예수 중심인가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있나요? 나의 말과 행실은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가요? 묵상하며 걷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